오늘 이 시간에는 주택, 매매, 임대사업자가 가능한 대출에 대해서 다뤄보는 시간을 가져보고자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우선 주택, 매매 및 임대사업자의 주택담보대출에 관한 규제를 잠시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규제에 관한 내용은 보기 싫고 그냥 주택임대사업자가 받을 수 있는 대출을 알고자 하시는 분은 하단에 있는 더보기 버튼을 눌러 타임라인을 클릭하시면 곧바로 이동할 수 있으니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 구입자금 목적의 주택담보대출을 시설자금이라고 하고, 주택 인테리어 등의 수리비용을 목적으로 하는 주택담보대출을 운전자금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주택, 매매 및 임대사업자의 경우에는 지역 상관없이 시설자금 및 운전자금이 전면 금지된 상태입니다. 네, 안됩니다. 단 예외가 있는데요. 예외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2020년 6월 30일 이전에 주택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계약금을 납부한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이전 규제를 적용받아 전세 퇴거자금 대출이 가능합니다. 지금까지는 주택, 매매 및 임대사업자에 대한 규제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그렇다면 주택, 매매 및 임대사업자가 받을 수 있는 대출에는 어떤 것이 있고 그 상세 조건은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설명해 드렸다시피 주택, 매매 및 임대사업자의 경우 주택 관련 담보대출은 안됩니다. 하지만 주택을 보유하고 있다면 LTV, DSR 규제의 영향을 받지 않는 사업자 신용대출은 가능합니다. 우선 가능 대상을 살펴보자면 본인 또는 공동명의 주택, 상가, 빌딩 등 자산을 보유한 사업자여야 하는데요. 즉, 주택 임대사업자이든 비주택 사업자이든 자산을 보유하고 있으면서 사업자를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연령은 만 20세부터 만 70세까지 가능한데요. 만 65세 이상부터는 정밀 심사 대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건의 시세는 KB시세 또는 감정원 시세 기준 2억 이상의 물건만 취급이 가능하고요. 만약 시세가 없는 경우 감정 후 대출이 진행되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부분인데요. 소유권 이전 등기 직후부터 대출 진행이 가능합니다. 일반적으로 소유권 이전 등기 3개월 내에는 구입자금 대출 외에 주택과 관련해서 그 어떤 대출도 불가하지만 저당권 설정이 들어가지 않는 임대사업자 신용대출은 그러한 규제의 영향을 받지 않기 때문에 소유권 이전 등기 직후부터 대출 진행이 가능합니다. 대출 한도는 최대 3억 원까지이고요. 상환 방식은 원리금 균등 분할 상환 방식으로서 대출 기간은 최장 10년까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주택 임대사업자가 받을 수 있는 신용대출 상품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주택뿐 아니라 상가, 토지, 공장 등의 자산을 보유한 사업자라면 누구나 가능한 상품이기 때문에 사업자 신용대출을 원하시는 분들은 업무 시간 중에는 유선전화 1670-8832로 연락을 주시고요. 업무 시간 이후에는 카카오톡 아이디 머니7000을 추가 후 문의 남겨주시면 최대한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저금리닷컴TV 임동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